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상업의 의미와 입지, 우리 최소 요구치와 재화의 도달범위 많이 들어본 건데 요거가 뭔 뜻인지 왜 나오는 건지 알아볼게요. 상업은 이제 서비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상업 뭘까요? 상업이란 생산과 소비를 연결시키는 활동을 말합니다. 물건을 만들어서 물건을 사고자 하는 소비자에게 이거를 물건을 보관했다가 운송하는 그런 걸 유통한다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시키는 게 상업이다. 그러면 상업을 우리가 장사를 할 때 고려해야 할 입지 조건은 무엇일까? 제일 중요한 것은 거기에 얼마나 사람들이 쉽게 올 수 있는가, 접근성. 그 다음에 접근성 하면 지가가 관련이 되어 있죠. 접근성이 높을수록 지가가 높으니까. 뿐만 아니라 유동인구가 많은지 또는 먹자골목처럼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으로 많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이익이 있는지, 소비자의 생활 방식이 어떤지, 교통이나 이런 것들의 발달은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좀 본격적으로 상점이 그러면 실제로 유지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오늘 여기서 바로 이 최소 요구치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상점, 상업이 유지될 수 있는 조건은 중요합니다. 바로 최소 요구치의 범위보다 재화의 도달 범위가 더 같거나 더 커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처음 보는 단어가 두 개 나왔으니까 일단 얘네가 뭔지를 알아야지 이 밑에 거가 이해가 되겠죠. 최소 요구치는 뭐냐? 상점이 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 달에 돈을 얼마나 벌어야 얘가 망하지 않고 버틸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수요. 수요라는 게 곧 판매 실적으로 이어지는 거니까. 그리고 그 공간 범위가 나타나는 곳을 최소 요구치의 범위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최소 요구치라는 거는 우리 가게가 유지되려면 월 매출 1,000만 원은 해야 돼. 찍어야 돼. 월 매출 1,000만 원이 최소 요구치예요. 그러면 이걸 만족시키려면 지금 여기 있는 이 그림에서는 사람 한 명당 이 가게에 200만 원씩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소비를. 그러면 최소한 이 사람들을 5명을 포섭할 수 있는 공간 범위가 돼야지 이 가게가 유지되겠죠. 그때 이 최소 요구치 월 1,000만 원의 매출을 보장해주는 공간 범위를 최소 요구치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특징은요, 이 최소 요구치는 봐봐요. 도시가 성장하면 인구 밀도가 증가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듬성듬성 있던 월 200씩 쓰던 사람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여기 상점 주변에 5명만 포섭하면 되니까 이 월 1,000만 원을 만족시키는 최소 요구치의 공간 범위가 이렇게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 최소 요구치는 인구 밀도가 올라가면 범위가 줄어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재화의 도달 범위 볼게요. 쉽게 말하면 그냥 배달 가능한 거리, 이렇게 쉽게 생각해도 좋은데, 얘는 상점 기능이 영향을 미치는 최대 공간 범위를 말합니다. 영향을 미치는 또는 중심지 기능이 영향을 미치는 최대 공간 범위를 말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발달할수록 그 범위가 넓어지겠죠. 그래서 교통이 발달하면 배달도 더 멀리 갈 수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지금 상점의 유지 조건 얘기를 하면서 최소 요구치와 재화의 도달 범위 얘기를 했습니다. 이 각각을 따로따로 외우거나 생각해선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왼쪽에 있는 경우를 보면요. 이 두 가지 경우는 서로 다른 경우입니다. 얘는 1번은 상점 유지가 불가능해요. 왜 그럴까요? 지금 보니까 빨간 색깔인 최소 요구치가 파란 색깔인 재화의 도달 범위보다 지금 어때요? 더 넓게 있죠? 이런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해당이 안 되잖아요. 재화의 도달 범위가 최소 요구치를 만족하거나 더 넓어야지만, 즉 동그라미 2번 같은 상황이 돼야지만 상점이 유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되려면 변화가 있어야겠죠. 먼저 최소 요구치는 줄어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1번에서 2번으로 변화할 수 있는 조건, 즉 상점이 유지될 수 있는 조건으로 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빨간 색깔인 최소 요구치는 줄어들어야 되고요. 파란 색깔인 재화의 도달 범위는 늘어나야겠죠. 그렇다면 조건 세 가지는 교통이 발달해서 재화의 도달 범위가 늘어나거나 또는 인구 밀도가 증가하거나 또는 주민 소득이 증가해서 이 사람이 월 200씩 소비하던 걸 월 500씩 소비하면 이 두 명만 포함하는 요만큼의 최소 요구치만 되면 되겠죠. 범위가, 공간 범위가. 그래서 주민소득이 증가해도 최소 요구치의 범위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오타네요. 그죠? 요게 줄어든다. 요렇게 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소 요구치의 범위가 줄어드는 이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건 밑에 있는 두 가지 경우다. 자, 해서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상업의 의미와 그 다음에 입지에 대해서 최소 요구치와 재화의 도달 범위를 통해서 상점이 유지될 수 있는 조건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